코스프레 쌀먹을 하려고 친구네 집 갔다 왔잖아요. 근데 내 친구가 키가 백육십 대 초반이라 맞을까 걱정을 했는데 맞긴 하거든요? 근데 가서 입어봤을 때는 몰랐는데 집에 와서 다시 입어보니까 겁나 짧아. 빤스 자랑이에요, 빤스 자랑. 아이 뭘 빤스, 아이 뭘 감사합니다. 아이 들어가세요 여러분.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님들이 추천한 게 막 치사랑 뭐 레제 이런 거였는데 레제는 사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해서 또 힙스터 기질 때문에 레제 말고 치사 정도였는데 근데 옷을 가져와 보니까 옷 난이도가 치사가 좀 더 괜찮을 것 같은 거야. 근데 치사 옷이 오만 원, 칠만 원? 근데 내가 대여비 대신에 밥 산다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가는데 왔다 갔다 하는데 교통비랑 밥 사준 값이 이미 오만 원이 넘어가는 거야. 아니 그 새로 사면은 그냥 친구한테 밥 사준 청년이 되는 거잖아. 밥 사준 친구잖아. 그러니까 쌀먹이 아닌 거잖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 그래도 새로 살까? 왜냐하면은 친구한테 부탁한 거는 노출이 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였는데 장난 아니야 걔. 진짜 갔는데 와우. 요즘에 코스프레라고 하면은 모바일 게임이 좀 많잖아요. 다 좀 장난 아니잖아. 심지어 내 친구는 집에 딱 갔는데 택배 박스가 와 있는 거야. 야 이건 뭐야 이러니까 아 이거 새로운 코스 옷이래. 그 칸타렐라래. 명조에 있는 칸타렐라게. 그거 좀 쉽지 않은데 잘 어울리더라고. 이쁘더라고. 그래서 뭐 어쨌든 노출이 없는 것을 주문했는데 위에 노출이 없으니까 아래 노출이 심한 거임. <laughs> 위에도 다 민소매라 가지고 사, 사실 반캠하면 앉아있을 거니까 괜찮나 싶긴 한데 또
친구분은 전문 코스어인가요?
전문 코스는 아니고 취미생활인데 꽤나 진심이 되어버린 이런 느낌이랄까? 친구 집에 막 프리너 가발 이렇게 입고 이런 가발이 있어서 보니까 케데헌 아니야? 그러니까 케데헌 맞대. 옷 같은 거 챙겨줬는데 귀찮아할 법도 한데 오히려 이것저것 막 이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옷은 이건 이렇게 하고 이게 순서고 막 이러면서 오타쿠 특. 그러니까 되게 신나하는 느낌이더라고.
혹시 그분 헤징님 방송 출연 의사는 없으신가요?
그건 또 좀 재밌을 것 같아. 애초에 연락 받았을 때도 되게 재밌어 하면서 흔쾌히 yes를 해줘가지고 노출이 그나마 좀 적다고 친구 피셜 느껴지는 게 프리렌이랑 키사키, 브로냐랑 니케 걔 라핀가? 캐릭터들 추천받았었단 말이야. 그래서 맨 처음에 입어본 게 키사키란 말이야. 입어봤어. 들어가긴 하더라고. 근데 길이도 길인데 근데 이렇게 보면은 되게 별로 없어 보이는데 내가 입으니까 일단 길이가 짧아진 플러스 그럼 짧아지면 어떻게 되겠어. 허리가 여기 있는데 여기서부터 그냥 파여버리는 거야. 빤스를 자랑해버리는 거임. 담요를 덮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 이러고 있으면은 어떻게 좀 참작되지 않을까? 의자에서 일어나지 말아야 하지 않을까?
옷 보여드릴까요? 가져왔거든요? 생각보다 퀄리티 괜찮던데?
동생분이 뭐라고 안 하던가요?
동생한테 안 보여줬어요. 지금 카톡 보내볼까? 야야야, 나 옷 받아왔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음? 바로 알걸? 아니 내 동생 방 갈 때마다 블루 아카이브 굿즈가 늘어나 있어. 아니 이제는 막 인형도 사가지고 피규어도 있고, 그리고 갈 때마다 블루 아카이브를 하고 있어. 어? <laughs> 이 반응이 아닌데? <laughs> 블루 아카이브 키사키 같음. 이게 뭐 어쩌라고? 이게 내 방에 있는 것에 대해서는 왜 아무런 그게 없는 거지? 차갑다. 내가 입을 거임 그거? 근데 그건 진짜 어쩌라고긴 한데? 내 여친 옷인데? 왜 누나가 갖고 있음? <laughs> 잘 어울릴 것 같으면 키키. 아 근데 제 동생이랑 막 그렇게 막 틱틱거리는 티키타카 하는 사이는 아니고 저희 사실 사이가 되게 좋아가지고. 벌지? 글쎄? 알고 있나? 모르겠네. 딱 입어봤을 때 이뻤었거든요? 코스프레 옷이라기보다는 되게 그냥 치파오다 해가지고 일단 픽을 했다가 근데 집에 와서 다시 입어보니까 어? 아니 그리고 내 친구 웃긴 게 옷 막 하나하나 입어보는데 갑자기 가발도 뒤적뒤적 가져오더니 코스프레를 할 거면은 제대로 해야지 가발도 써야지 완성인데 가발 쓰는 법도 알려주는 거야. 야 이거 이렇게 머리를 뒤집어 까가지고 가발도 받아왔어. 진심 펀치 리얼 제대로 해. 다른 하나가 이제 니케 라피였는데 근데 저 사실 노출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뭔가 다른 니케들에 비해서 되게 입은 게 많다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옷을 하나하나 주잖아요. 내 친구가 옷을 줬어. 이제 입으라는 대로 입고 있는데 처음에 뭐 이런 옷 하나를 주는 거야. 오케이 상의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입었어. 근데 어 바지는 언제 주는 거지? 그래서 요 이제 벨트를 줘. 어 그래 오케이 벨트 하고 어 왜 바지를 안 주는 거지? 아니 짧은 게 문제가 아니라 여기 그냥 상의 한 벌 그냥 바지가 없어. 바지가 없다고. 자세히 보니까 바지가 없어 님들아. 상의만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당황당황 하니까 아니 얘 캐릭터 원래 보라고 얘 뒷모습 보면 빤스만 입고 있다고. 근데 보니까 진짜 빤스만 입고 있더라고. 뒤에 총 쏘는 거 보니까. 그러려면 그러면은 검은색 속바지를 입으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근데 내 친구가 정색하면서 아니 무슨 소리, 입을 거면 그런 살색 바지를 입어라. 캐릭터 고증 때문에 그러는 건가? 정색을 <laughs> 하면서.
캐릭 고증 안 지키시는 거에 갈 하시는 거 보니 프로시군요.
그럴지도. 진짜 진심이네. 검은색 바지 입어야지 미쳤나. 이것도 가져왔는데 아니 옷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바지가 없어. 근데 심지어 나는 이제 길이가 짧으니까 진짜 빤스 자랑인 거야.
진짜 헤징님 친구분 좋은 분이시네요.
<laughs> 충격적인 거 그냥 팬티만 입으래. 그럼 더 좋아하지 않겠냐는 거야. 미친 거 아니냐고. 자기 일 아니라고. 아니 심지어 옆에가 다 트여있어. 살이 다 보이는 거야. 솔직히 라피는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굳이 굳이 한다면은 키사키 쪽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키사키는 옆모습이나 일어서지 않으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키사키 저것도 뒤에가 등이 다 파여있어. 그래서 안에 바지를 좀...
바지를 좀.
바지 정도는 입어도 되지 않나? 아니 지금까지 너무 유교걸이었는데 갑자기 그럼 난 유교 걸 돼버리면은 곤란하다고요. 근데 그 친구가 남동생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원래 알아요. 방송하고 이러고 막 저번에 막 롤 얘기도 했어요. 어? 누나 안녕하세요. 어? 안녕. 어, 그러고 보니까 뭐 코스프레 하신다고 뭐 유튜브에 어쩌고저쩌고 말하길래. 근데 옆에서 갑자기 사실 하고 싶어서 킹브로 기간 짧게 한 게 아니냐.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건 또. 아니 나도 가고 싶었어. 나도 내가 탑 다이아는 당연히 갈 줄 알았지. 가봤으니까. 근데 그런 롤을 못한 누나가 되었다고. 탑이 어렵긴 해. 근데 뭐 아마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에 할까나? 그래서 어쨌든 둘 중에 하나를 해야 한다면은 키사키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라피는 도저히 진짜 그냥 홀딱 벗고 있는 거라 가지고.
오늘의 무서운 이야기 내년까지 반달 남았다.
대신에 근데 좀 엉덩이 좀 무겁게 있어도 되냐? 양해를 좀 구할게요, 여러분. 민소매에다가 이미 살색이 좀 많아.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아 그래, 그렇다니까?
근데 헤징치곤 핫한 거 들고 옴 꽁꽁 싸매고 올 줄.
노력했잖아. 나 프리렌 안 했잖아. 응? 이것만으로도 저에겐 큰 용기요. 프리는 안 했잖아. 인정해달라고. 나치고는 용기 낸 거라고. 그치? 소문 내지 마시고요. 그거 클립 X, 뭐 수출 X 다 걸 테니까 그냥 조용히 하고 넘어갑시다. <laughs>